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삼 인텔 에이아이 for Youth를 참여하게 된 최우성입니다.
선민종.
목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 번 문제점 분석, 이 번 시제품 시연 영상, 삼 번 시제품 설명 및 마무리, 사 번 앞으로의 가능성입니다. 첫 번째는 문제점 분석입니다. 저희는 사회적 문제 중에서도 지하철 오른쪽에 있는 총 네 개 사진을 보아주십시오. 첫 번째, 두 번째 노선에 관한 밀집도 관련 기사문이 나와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사진에는 위 기사를 뒷받침하듯 네 번째 사진에는 저희 옆나라인 일본에서의 지하철 혼잡도 관련 사진이 첨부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시제품 시연 영상입니다. 한 달 동안 저희의 노력이 담긴 결과물을 봐주십시오.
열차 정원이 만 원이므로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영상을 잘 보셨나요? 세 번째로는 앞서 보여준 시제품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 하드웨어 결과물을 봐주십시오. 먼저 제작 과정 중 첫 번째로 지하철 모형 윗부분을 톱으로 분리시켜 지하철 내부를, 내부에 사람 인텔 RealSense 카메라를 이용하여 사람 수를 계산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. 또한 아두이노를 이용해 모터와 초소형 스피커로 자동으로 인원을 추가하면 경보음과 안내방송이 나오게끔 하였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은 이 기능들을 작동하게끔 한 TensorFlow와 마지막으로 저희 첫 번째 아싸사고 방지이고 두 번째 성추행 방지입니다. 세 번째는 승객 만족도 향상이고 네 번째는 효율적 이동입니다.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인텔 에이아이 for Youth에 참여한 선민종 감사합니다.
최우성입니다. 감사합니다.